자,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야. <laughs> 니한테 현재 필요한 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영어는 나는 그 사람이 엄청 똑똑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해석하지 말란 얘기지. 그냥 어때? 편하고 빠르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나는 생각한다.
생각한다.
뭘? 그 사람이 엄청 똑똑하다고.
그냥 묶으라고 하길래 그냥 동사를 맨 마지막에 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때 기본적인 구문 독해에서 구문을 할 때 그게 특히 직독이란 거, 구문 직독이란 걸 얘기했었는데 구문 직독의 가장 핵심적인 원리가 뭐냐, 형진아?
구문 직독이요?
어, 덩어리 가장 핵심.
덩어리?
다른 말로 선생님이 정리해줬잖아.
끊어읽기, 묶어읽기.
일단 먼저 그렇지.
묶어
끊어야 할 거 아니야. 어디서 끊을지에 대한 판단이 서야 돼. 가장 대표적인 끊는 곳은 어디야?
대답.
그렇지. I 그러니까 뭐
동사.
동사.
타동사 뒤에서 한번 끊어주는 거죠. 혹은 또 어디서 끊어? 명사 뒤에서 끊는 거야. 지금 아까 주원이 너도 봤지만 처음에 명사가 나오면 주어고 뒤에 꾸미는 말일 건데 통째로 명사 취급해버리잖아. 그치? 그래서 명사에서 끊는 거야. 끊어 읽기는 타동사하고 명사에서 끊는 거죠. 물론 접속사, 전치사, to, ing도 끊긴 해야겠어. 근데 일단 전제는 타동사하고 명사야. 그 다음에 근데 또 뭐가 있었어? 끊어 말고 하면 묶어 읽기를 해야 돼요. 묶어 읽기를 해야 돼요. 이 둘에서 여러분이 지금 혼란을 겪고 있나 봐. 대표적으로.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가 나왔어. 일단 여기까지 읽는 거잖아. 그리고 짧으면 목적어까지 읽어도 상관은 없는데 일반적으로 이 자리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서 우야 어디서 끊어줘야 돼? 그렇지.
대답.
응, 그럼 대답. 일단 대답 앞에서 한번 끊어가고 가는데 어디서 묶으라는 얘기냐면 이 뭘에서 끊으라는 얘기는 우리나라 말에 편하게 하라는 얘기고 이 to는요 어쨌거나 타동사라면 목적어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그러니까 to나 ing처럼 덩어리가 시작되는 구조에서는 어디까지 묶으라는 얘기야?
대답.
목적어 대답까지 묶으라는 얘기야. 일반 문장에서는 목적어 앞, 즉 타동사에서 한번 끊어주시고 덩어리가 시작되는 거 ing도 덩어리 시작되는 거지. 그럼 이것도 어디까지? 대답까지. 당연히 접속사도 나올 수 있어 없어? that 하고 나올 수 있지. 그러면 문장이 나올 것인데 일반적으로 짧으면 어디까지? 목적어까지. 끊는 첫 번째 원리는 명사, 뭘 타동사 혹은 명사에서 끊어주시고 그 다음에 덩어리가 시작되면 어디까지 묶는다? 소야 이제 어디까지 묶어? 대답까지, 목적어까지 묶는 거야. 이해됐어 약간? 이 말은 무슨 말인지 알겠어?
확실히 알겠어? 콜? 그래. 그러면 이제 이 단계가 있어야 되는데 서우 네가 해놓은 거는 문장을 그냥 앞뒤 왔다 갔다 만들어 놓은 거거든.
저요?
어. 아, 서우란다.
어우요?
민수야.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누군가는 지금 행복해했던 표정을 지었어. <laughs> 솔직히 누구였을까? <laughs>
민수였겠죠 뭐. 하늘 같은 저랑 누가 소리야.
그 다음에 그래서 서우 너는 일단 주어 동사부터 연습을 다시 해야 돼. 나는 뭐 한다, 나는 뭐 한다가 연습 우선이야.
서우요?
자꾸 왜 이러니?
서야.
<laughs> 서우야 알았지?
아, 너무 큰 모욕이다.
<laughs> 그 다음에
민수야, 그만 선생님 앞에서 있으렴.
내가 할 소리지.
민수야 힘내. <laughs> 그리고 우리 형진이.
어울리네.
거기다 못생겼어.
형진아, 넌 준동사가 아예 안 되는 것 같다.
준동사요?
어.
거기다 못생겼어.
뭐 내가 한번 이 형진이가 잘한 거 읽어줄게. 예를 들어 자유롭게 플레이하는 비디오 게임 사업은 표준 연습이다. 게임의 개발자들의 지연하는 것, 뭘 유저들의 말을 돈을 지불하기 위해 그들이 플레이했다. 지속적으로 그리고 습관적으로. 뭔 말이야? 저는 이거 정말 이해 잘 돼요. 손 들어봐. 오, 그렇구나, 비용신. <laughs> 민수야, 고개 들어.
야,
아, 저랑 왜 그러세요?
<laughs> 어쨌거나 지금 이해가 안 가잖아.
아, 더럽다. 소름 돋네.
정확하게 이번 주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직독직해를 하는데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은 적지 마세요. 직독직해란 전제는, 그러면 직독직해를 하려면 여기에 뭔가가 조사가 필요해. 다시 한번 직독직해 핵심 포인트는 끊어읽기 묶어읽기지만 더 중요한 게 있어. 우리나라 말은 조사 혹은 뭐가 있어? 어미, 말 어미. 이게 어미. <laughs> 생각이 참 순간적으로 <laughs> 네 명이 동의했구나. <laughs> 같은 생각으로.
음,
말 어미야, 말 어미. <laughs> 조사는 말 어미가 필요한 거야. 본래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한다가 나 그 사람 사랑한 사랑 이런 말 돼, 안 돼?
안 돼요.
이해가 안 가요. 나는 조사 붙어야 되고 그 사람을 하고 붙어야 되고 사랑한다라는 어미가 붙어야 되지. 조사랑 어미가 붙지 않으면 말이 안 돼. 간다. 주어 는 동사 하, 다 필요하다면 질문.
뭘,
그렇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목적어가 동사는 것.
저,
이렇게 붙어야 돼, 안 붙어야 돼? 붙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말 끝나네 또 to부정사 나왔어. 그럼 얘 나와서 어떻게 할까? 명사는 아니잖아. 맞지? 그럼 형용사 아니면 부사지. 앞에 명사를 꾸민다면은 목적어가 동사 하 는 하고 붙거나 만약에 부사라면 어떻게 하면 돼요? 하기 위해라고 보시면 되는 거야. 자, 기본 전제야. 여러분들이 뭘 생각하면 되냐면 자꾸 붙여내야 돼. 이걸 붙이지 않고 덩어리만 지으면요, 말이 안 돼요. 잠깐 봐봐. 내가 금방 형진이 걸 읽어줬는데 형진이 걸 살짝만 수정해 볼게. 가봅니다. 자유롭게 플레이하는 비디오 게임 사업은 표준적인 연습이 된다. 완전 틀렸구나.
부분 유료 아닌가? 자유롭게 나오네.
와, 이거 참.
Free to play가 뭐예요? Free to play.
그거 부분
공짜로 플레이하는
아,
형진아, 형진아.
거.
공짜예요?
부분 유료 하는
자, 잠깐만 거기 들어봐요.
아, 그렇구나.
형진아. 예를 들어 for example 다음에
맞지.
in
아, 왜 소리야?
the free to play video in 품사가 뭐예요?
전치사.
전치사예요. 전치사 뒤에 뭐가 와야 돼?
명사.
그런 다음에 이 품사는 뭘로 바뀌었어? 이렇게. 품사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명사는 아니지.
네.
주어 될 수 있어?
아니요?
근데 너는 뭐라 했냐면은 사업 은 하고 붙여놨네.
아, 사업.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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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들어. 아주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너희 여러분 네 명이 동시에 적용되는 거지. In business. 정리합니다. 봐봐. In 나왔고 in business야. 사업 은이야?
속에서.
사업에서야.
에서.
사업하면서 사업에서 사업 안에서지. 이제 여기서 하나만 직관을 발휘해봐. 이 에서란 말을 은이라고 적어버리는 순간 말이 안 된다. 왜냐면 우리나라 말로는 사업은 해버리면 얘가 주어를 해야 되잖아. 그치? 근데 주어는 원래 있을 거야 없을 거야? 다른 데 있겠잖아. 근데 얘를 주어 취급해버리는 순간 이 문장의 주어 몇 개? 두 개가 돼버렸지. 동사 몇 개? 한 개. 병신 문장이 돼버렸네.
아, 예.
그치? 그리고 지금 전치사를 붙인 거야. 형진이 너는. 그러니까 다 엉가진 거지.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유롭게 플레이하는 비디오 게임에서. 됐지? 비디오 게임에서 표준적인 연습이 되죠. 혹은 훈련이 됩니다. 어떤 훈련? 게임 개발자들이 to delay asking 물어보는 거를 멈추는 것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조사를 계속, 조사 어휘를 계속 붙이는 훈련이 필요한 거야. 숙제가 직독직해를 하긴 하되 조사나 어미는 앞으로 색깔 빨간 볼펜으로 적어오는 걸로 할게. 그렇지? 직독량을 줄여주는 대신에 조사 어미를 꼼꼼하게 붙이기.
내 어미가 뭐예요?
어미? 뭐 말 어미.
엄마.
<laughs> 이런 거 다 조사라고 부를 수 있지만 내가 그 사람에게 한 대 때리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조사니 어미니.
말 어미야. 말 끝에 붙는 어미가 <laughs> 말 고개 들어 허리펴 말 어자에 꼬리 미자야. 말의 꼬리에 붙는 말. 우리나라 말은 다시 얘들아 하나만 기억해봐. 우리나라 말은 말이야. 잘 봐봐. 영어는 좀 지저분해졌지만 영어는 which만 딱 나오면 첫 명사 뒤에는 무조건 뭐가 나오게 됐어? 동사. 아니면 뭐가 나오게 됐어?
명사.
명사 꾸미는 말이 나오게 됐어. 영어는 그래. 그러니까 영어에는 조사가 필요 없지. 뭐가 필요해? 위치. 그런데 우리나라 말엔 그딴 게 있어 없어?
네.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나를 사랑해. 같은 말이네. 같은 말이지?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나를 사랑해.
다른 거 아니에요?
다르구나. 그럼 같은 거지 이거? 어, 흥분해서 그래. 다시 할게. <laughs> 나는 너를 사랑해. 너를 나는 사랑해.
다른 거죠.
죽을래? 이거 같은 거지. 봐봐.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 네가 나를 사랑하고 다른 거죠.
나는 너를 사랑해. 자, 너는 아니 그 다음에
가자.
난, 난,
너를 나는 사랑해.
아, 너는 나 사랑해.
어. 같은 말 다른 말?
같은 말.
같은 말이야. 같은 말이야. 근데 영어는 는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you, I love고 I, you love야. 물론 그런 말 존재하지 않지만 I, you? <laughs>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 말은요, 순서가 상관이 없어.
I you. 없어요.
뭐만 필요해? 조사, 어미만 필요한 거야. 이해했지? 영어에는 which로 말을 파악하게 돼 있지만 우리말은 뭘로 파악한다? 어미 혹은 질문으로 파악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아 나는 좋아한다 뭘 100개 연습했지, 주원이?
네?
뭘 동사 100개 연습했지?
네.
안 했나?
했어요, 거기 앞에서.
그렇지, 했지. 몰동사 연습을 하는 이유야. 질문을 먼저 던져놓고 대답이 나오는 순서를 기다려야 되는 거야. 지금 다들 그게 다 안 돼 있어, 상황상.
나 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뭐 간단하게 해주셨으니까 지금 뭐 학생들 한 100명 앉아 있는데 다 해줄 수 없으니까 대표적으로 가장 그래도 좀 내가 믿는 4 명만 이제 컨설팅 해주니까 나머지 학생들은 내 거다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돼요.
100명.
인강도 마찬가지지? <laughs> 내가 보기에 좀 뻔뻔하다.
100명. <laughs>
<laughs> 많이 뻔뻔해 지금. 우리 so code 한번 읽어줄게. 뭐 so 너를 갈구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니야.
아, 안 읽으셔도 돼요.
그럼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공평하다 생각할 것이다. 시장 균형이 몇몇은 매우 부유한 다른 들은 가난해 죽어간다. 어느 나라 말이야?
진짜 못생겼어요.
내 거랑 똑같은데.
이거는 제가 파키스탄에서 어저께 왔어요.
나 왜 알아듣는 거 같지?
이렇게 하는 말보다 더 이해가 안 가는 말인 거야.
왔어요?
맞아요?
<laughs> 평등은 수입의 분배와 행복을 나타내는데 정부가 시민을 대하는데도 마찬가지다. 완전 의역을 하자 보자. 이번에는 의역은 잘해. 그러니까 니들의 기본 현재 영어가 현재 어떤 수준이냐면 의역을 굉장히 잘해요. 의역을 시켜놓으면 다 잘할 거야. 서우 잘, 그러니까 뭐냐, 또 <laughs> 민수도 잘하거든.
아, 진짜 <laughs>
민수도
아,
서 잘할 거야.
잘하고 서우도 잘하고.
아, 진짜 감정
민수야, 패딩 좀 벗어.
근데 있잖아.
색칠하고
그게 있어. 의역 정말 잘하는데 이번 방학 동안 의역을 직역으로 바꿔내기만 하면 여러분이 고등학교 가서 학교에서 짱 먹을 수 있어요.
짱이요?
아, 그럼.
짱이요?
그럼.
셔틀 짱.
내가 얘기해 주먹기술도 같이 줄게.
내가 셔틀 짱이야.
<laughs> 일단 눈빛으로 죽여준다, 눈빛으로. 자, 잠깐만. 자, 허리 잡혀봐. 좀 몸 자세가 별로야. 그 전제가 직독을 해내야 돼. 의역은 잘한다 했어. 직독을 해내야 돼. 잘하는 의역인데 여러분이 그럼 어떻게 생각하냐면 의역 잘하잖아. 조사 잘 붙이잖아. 그걸 순서만 직독 순서로 바꿔놓고 조사 어미를 붙이는 거야. 조사 어미가 뭔지 알겠죠? 이제 그러면은 그래서 지금 직독으로 가면 아예 노답이야 현재는. 그리고 우리 이제 주원이도 한번 읽어줄게.
안 돼요. 안 돼요.
주원이는 꽤 잘했어. 너가 원만해서 너 지금 아주 그냥 죽여버릴 거야. 네가 원만해서 자본주의가 왜
원만? 원만?
아니, 원 안에서라고 쓴 거야.
있습니까?
원만.
와 진짜 만약 네가 입찰한다면 온라인에서 상품들을 그리고 너 스스로 강요하는 것을 찾는다면 입찰하는 것을 유지해라.
잘했네.
못했네.
일단 얼핏 얼핏 알아먹을 듯 말 듯해. 그래도 주원이는 상품 너 씨, 그 감이 지금
뭔 말?
뭔 말이야?
아, 원 안에서라고 썼다니까.
<laughs> 상품의 가치를 이것의 가치를 넘거나 너가 의지하는 것 소비하려고. <laughs> 아름다워요 아주. 자, 부페과 그의 아빠 파트너는 찰리는 깨달았다. 소비자들의 차례로서 상품주의에서 그들은 의지한다. 이것을. 그리고 가격에 민감해 진다. <laughs> 졌다 졌어 내가. 와씨 지금 아 이건 뭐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네요 이거.
신의 신 말이죠. 내가 지어야 되겠다.
아 대박.
창조신.
진도의 속도에 의해 아 내가 원래 주원이하고 현진이를 문법에 좀 더 고급반으로 놓고 나머지를 저급반으로 놀려 했거든. 근데 에브리바디 저급반으로 가자. <laughs> 이건 뭐 에브리바디 저급반 하면 될 것 같고. 이거 참. 그러니까 내 생각에 속도를, 그러니까 수업을 많이 하는 것보다 여러분을 독해를 계속 시키면서 쫑크를 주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좀.
그치? 현재 우리 수준이요. 아주 우스워요. 아주 우스워. 웃겨 아주 그냥.
우리 수준이
지금
야, 우리
일단 서우 일단
내가
아니 근데 솔직히 우리는 온 지 얼마 안
서우.
그러니까 어차피 여러분들은 의역을 시키면 꽤 하는 편들이니까 당분간은 진도에 초점을 주기보다
됐지만.
우리도 고등 산지 얼마 안 됐어.
여러분의 직독 흐름에서의 변화에 초점을 둘게요. 집중적으로. 그 다음에 당장 모의고사 독해 양은 많이 하는 게 좋겠지만 사고력 독해도 잠깐 멈추고 앞으로 약 한 3주 정도는 저기 2명 포함해서 6명은 3주 정도는 직독에 올인할게. 나랑 화요쌤이 같이 들어와서 그러면 이제 총 102명이 되겠구나.
102명이죠, 102명.
<laughs> 뭘 좀 알아.
예.
그쵸. 형진이 분단 그쪽 반.
아, 예.
<laughs> 뭘 좀 알아.
아, 50명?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예.
제일 많은 애들. <laughs> 일단 내가 정신 좀 차려야겠으니까 5분만 쉬었다가 <laughs> 1시간 반을 6명 몰아놓고 직독 올인할게요.
지금요?
아니, 이제 15분 쉬었다가.
그럼 94명.